내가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호적에 내가 내 아버지 밑에 내 이름 석자가 있다면 나는 당당하게 아버지에게 요구할 것이 있습니다. 요구할 수 있어요. 아버지, 그거 내가 좀 쓸게요. 제가 좀 쓸게요. 아버지 좀 주세요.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붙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나의 약속이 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얼마나 확신이 있습니까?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까? 생명책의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면 이 세상에 나가서 내일 당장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준비해 놓으신 그 놀라운 약속을 부여잡으십시오. 여러분 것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분량분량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축복의 복의 분량들을 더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것을 가지지 못합니까? 왜 누리지 못합니까? 다시 한번 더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약속을 부여잡고 구원의 확신을 부여잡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한 그 약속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 것 되게 만드는 놀라운 반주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보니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약속을 붙잡는 자는요, 재림의 기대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심을 기대할 수 있는 자가 약속을 붙잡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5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더니라. 주께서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종말의 때가 왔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그날이 가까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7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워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뭘 하라? 기도하라. 예, 기도하라. 예, 기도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복 받는 것. 예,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아주 유아틱한 생각이고요. 교회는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훈련하는 곳이에요. 훈련하는 곳. 교회는 훈련 장소입니다. 예배를 훈련하는 거예요. 예배를. 계속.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이 교회에서 소망교회에서 드리는 이 예배가 세상 마지막 날 주님께서 재림하시면 천국에서 진짜 라이브 예배가 펼쳐진다는 거예요. 그때 어색한 예배를 드리지 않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예배 훈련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아멘. 훈련하는 거죠.
교회는요, 말씀을 훈련하는 곳입니다. 말씀을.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말씀을 배워야 돼요. 성경 66권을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말씀이 무엇인지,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는지. 그럼 이 세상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요, 지금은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듯이 생얼로 보게 된다는 거예요. 생얼로. 네. 고린도전서 13장 말씀. 그 훈련하는 거예요. 훈련하는. 말씀의 완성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가니까 성경이 필요 없죠. 그렇죠? 말씀의 완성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니까 예수님께서 다 말씀하시는 것이 성경에 있는 다 내용이니까 얼마나 좋은지요. 그것을 훈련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만났을 때 예수님 말씀 들을 때, 아, 저 말씀이 무슨 말씀이지? 어디에 있던 말씀이지? 어색해지면 안 되니까 우리가 매일매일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색해지지 않게 해서 말씀을 보는 거예요. 말씀을 공부하는 거예요. 말씀을 교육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그 말씀이 익숙한 거예요. 아, 그거는 어디에 있죠? 예수님 맞아요. 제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익숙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 우리는 말씀 속에 있는 약속의 보화를 최대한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구약의 말씀을 보면요, 여러분, 구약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 훈련을 시킵니다. 끊임없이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제사장 나라, 예. 다른 민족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중보하며 나가는. 그러면서 신약으로 넘어오면 제사장 나라가 하나님 나라로 바뀝니다. 하나님 나라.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 나라 훈련을 계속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훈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 말씀 보면요, 2장 3장 말씀 보면 아시아 7교회에 나옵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7교회에 편지하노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 7교회를 보면요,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만 하나님 앞에 칭찬받습니다. 에베소 교회는요, 하나님 앞에 칭찬도 받지만 징계도 받습니다. 어떤 징계를 받죠? 첫사랑을 버렸다는 거예요. 첫사랑. 버가모 교회는요, 발람의 교훈을 쫓아가고 니골라당의 교훈을 쫓아간다는 것입니다. 발람의 그 엄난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광야에 있을 때 미디안 여인들을 통하여서 엄난하게 만들었던 그 엄난, 니골라당, 니골라는 누굽니까? 일곱 지파 중에 있죠. 사도행전 말씀 보면 니골라는요, 나중에 변질되어서 영지주의로 바뀝니다. 그래서 육신은 아무리 나쁜 짓 해도 영혼만 깨끗하면 된다. 반대로 그런 철학 사상을 가지고 있는 당이었습니다. 그런 철학을 가지고 있는 당이었습니다. 그런 교회가 그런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교회입니까? 두아디라 교회, 이세벨의 음란을 쫓아갔던, 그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 모든 일곱 교회, 4대 교회와 또 라오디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이 다섯 교회를 보면 성경 말씀 보면 공통된 특징이 하나 나옵니다. 어떤 특징이 나오냐면 회개하라 이렇게 나옵니다. 회개하라. 여러분 요한계시록 벌써 보면 이 일곱 교회 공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나와요. 회개하라, 회개하라. 왜 회개하라는 말이 나온지 아십니까? 말씀을 배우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배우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단적인 예로 다시 사사기로 넘어가 봅시다. 사사기에 있는 사람들이 왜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습니까? 왜 징계를 받습니까? 죄 가운데 놓여 있었기 때문이죠. 왜 죄 가운데 있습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기 때문에. 사사기 21장 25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자기의 소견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 쉽게 말해서 자기 마음대로 했다는 거예요. 말씀을 배우지 않으니까 죄 가운데 빠지게 되고, 죄 가운데 빠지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에베소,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라오디게아 다섯 교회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징계를 받습니까? 회개하라 라고 나옵니다. 회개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속을 붙잡는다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말씀을 훈련하는 거예요. 예배를 훈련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하나님 말씀을 배우십시오. 교육받으십시오. 예배자로 나가십시오. 훈련받으십시오. 때가 아깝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 예배 훈련과 말씀 훈련을 통하여서 성경에 나오는 그 약속, 보석과 같은 주옥과 같은 그 약속을 나의 약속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속을 붙잡는 신앙 공동체는 어떠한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결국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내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인하여서, 구원의 확신을 가짐으로 인하여서, 재림의 기대를 가짐으로 인하여서 내 삶이 거룩해지는 것이죠. 거룩해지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거룩으로 완성해 나가는 것이죠. 오늘 우리 찬양팀이 마지막에 불렀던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 주 하나님, 우리 주 하나님. 거룩, 거룩, 거룩. 오늘 우리 찬양팀과 함께 찬양하며 고백하며 우리 나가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 주 하나님, 우리 주 하나님, 큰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 입술을 통해서 이 찬양을 할 때, 고백할 때 이 찬양 가사처럼 우리가 거룩하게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나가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내는 우리 소망의 건축들이 될 줄 믿습니다.